1945년 여름. 한여름의 햇볕보다 뜨거웠던 건 인간의 오만이었다. 전쟁은 겨우 끝났는데 냄비 위에선 평화가 또 끓고 있었다. 한쪽엔 미국 대통령 트루먼, 다른 한쪽엔 소련의 스탈린. 두 사람은 미소 한 번 섞지 않은 채 단 한 접시의 핫도그를 사이에 두고 앉았다. 핫도그? 스탈린은 낯선 빵을 의심스레 굴렸다. 이게 자본주의 무기인가? 트루먼은 웃으며 평화의 음식이지. 빵 사이의 소시지가 세상을 묶는다네. 하지만 해맑은 그 말 뒤엔 진짜로 핵 코드가 묶이고 있었다. 그날 핫도그 파티 회담. 실제로는 냉전의 첫 예열이었단다. 스탈린 동지는 겨자를 너무 맵게 먹었다. 통역관이 전한다. 그때 얼굴이 빨개졌지. 트루먼은 그걸 분노로 오해했대. 그 표정 하나 때문에 워싱턴 외교가에는 폭탄 발효설이 퍼졌고 모스크바 정보국은 핵개발 경쟁을 본격화했다. 핫도그 하나가 전 세계를 갈랐다고? 믿거나 말거나 사람이란 그런 존재다. 의도보다 시선이, 단어보다 억양이, 때로는 겨자 한 방울이 세상을 흔든다. 그날 긴장 속에서도 한 미국 요리사는 이렇게 말했다. 역사는 불판 위에서 굽는다네. 조금만 태우면 전쟁 맛이 나지. 그리고 그렇게 핫도그는 평화의 음식이 아니라 냉전의 첫 아침 식사가 되었다.